우후후후후. 어우, 오늘의 주인공은 저랍니다. <laughs> 신나는 산책 시간. 안녕하세요. 저는 2021년 9월생 25개월 된 진도견 반금이에요. 섹시한 반금 있죠? 아야야, 화면 가리지 마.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라고. 저 친구 애들 아빠예요. 지리산에서 6남매 중 막내로 태어난 저는 45일째 되던 날 이곳 광양으로 왔죠. 아가아가한 반금이 어허 귀엽죠. 쟤는 어디게요? 눈을 뜨고 있으나 감고 있으나 불꽃 모양 탄은 언제나 활활 타오르고 있답니다. 잠을 잘 때도 언제나 활활 타오르고 있는 매력적인 탄이죠. 아, 저 뒤에 저 녀석 말이에요. 아니 왜 수컷들은 씨를 방사할 줄만 알았지 지 애들도 몰라보고. 아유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제가 반돌이보다 한 달 늦게 왔거든요. 한 달 동안 얼마나 저를 괴롭히던지. 근데 같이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그러다 보니 미운정 고운정 다 들더라고요. 반돌이와 방금이는 사랑을 했더래요. 둘 사이에 쉿. 아가들이 태어났죠. 새 생명이 태어났죠. 먹이고 또 먹고 나면 싸라고 핥아주고 아가아가 건강하게 자라라. 우리 애기 태어난 지 3일차. 꼬물이들 꼬물이 꼬물이 3일째 된 꼬물이들이에요.
갓 태어난 아가들, 한 손 안에 들어올 만큼 아주 작아요. 강아지 같지 않고 왠지 어우, 햄스터 같기도 하죠. 분홍색 손바닥, 발바닥. 너무너무 작은 아가들이에요. 잘 먹고 잘 싸고 꼬물꼬물 꼼지락거리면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우리들이랍니다. 엄마 아빠 닮아서 탄들이 아주 매력적이죠? 어우, 이 친구 어린아이가 벌써 쏙소라니. <laughs> 한 달이 되어가는 저희들 모습이에요. 어우, 통실통실해지고 있죠? 아, 또 그놈 잘생겼다. <laughs> 장군감이네. 형제 자매 오늘끼리 물고 뜯고 아등바등 아등바등 씩씩하게 자라는 우리들. 이제 제법 장난도 친답니다. 엄마랑도 우쭈쭈 우쭈쭈 만난 거 주세요. 애교도 부리고 <laughs> 아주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우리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큰아들 반복이에요. 보이지 않는 왼쪽 편 눈을 저는 못 뜨고 태어났답니다. 아빠가 매일 눈탱아 눈뜨자 라며 키우셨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자랐답니다. <laughs> 11개월 된 저예요. 아빠 엄마보다 더 큰 저를 키워주신 저희 엄마는 잘생긴 반복이라고 부른답니다. <laughs> 어우, 깜짝 출연한 이 엉아. 저의 친형아 아니고 막역한 룸메이트 반백이 형아예요. 어우, 이 형아는 말이에요. 리트리버일까요? 풍산개일까요? 송아지만한 우리 엉아. 우리 엉아가 이곳에 온 스토리도 아주 기구한데요. 우리 엉아가 주인공인 다음 스토리도 한번 기대해보세요. <laughs> 아, 그리고 제 아주 사랑스러운 여동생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쪽이에요. 반쪽이 우리 엄마가 인형 같다고 해요.
애교가 정말 많은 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답니다. <laughs> 아빠의 말린 꼬리를 닮았지만 아빠처럼 꼬리를 안 흔들진 않아요. 언제나 바쁜 제 꼬리죠. 반돌방금 저희 아빠 엄마 사이에서 태어난 오남매 중 반복이 오빠랑 반쪽이 제가 함께 살고 있어요. 건강한 우리 아빠 엄마 다시 한번 소개해드려요. 부채꼬리 우리 엄마 진도견, 말린꼬리 우리 아빠 반돌이 시바견. 건강한 우리 아빠 엄마 덕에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가 태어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아빠 고마워요. 섹시한 우리 엄마 고마워요. 사랑해요.
엄마나 남사스럽게 또 마지막 샷은 쉬샷인가요, 엄마? 반쪽이 반복아, 너희들이 있어서 우리가 더 행복하지. 너희들은 존재 그 자체가 기쁨이고 행복이란다. 이상 반금이의 개 브이로그였어요. 또 만나요.